일어나. 거의 다 왔어. 어쩔 수 없지. 거의 다 왔어. 응, 얼마 안 남았어. 씨발.
거기 멈춰. 움직이면 바로 쏘겠다.
알았어. 진정해. 내려놓을게.
천천히. 이제 어떻게 할 거냐?
넌 절대 못 데려가.
혼자 영화 찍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 내 상태를 봐. 그대로 달에 보낼 거야. 우리 신경외과 의사가 걔한텐 유일한 희망이야.
미안해, 리드. 이런 게 씨발.
어쩔 수 없었잖냐. 계속 꿈을 대면 네 친구도 리드 따라 저 세상 갈 거다.
괜찮을 거야. 이제 다 왔어. 이제부터는 너 혼자 가야 돼. 성공하든 실패하든 이제 나랑 상관없어. 나도 할 게 많아. 그거부터 해야지.
생명 유지 장치 가동. 기내 컴퓨터 부팅 설정 진행 중. 경보 시스템 메모리 확인.
많은 일이 있었지만 행운을 빈다.
해치 폐쇄. 내부 전원 가동. 수소 압력 이륙 기준치 도달. 자동 부팅 시퀀스 개시.
아, 진짜 가는구나.
발사 60초 전. RS-25 주 엔진 점화.
드디어 간다.
우주선 발사는 또 처음이네. 너는?
당연히 나도 처음이지.
발사 50초 전. 고체 연료 엔진 점화. 불꽃 점화기 가동.
멀리는 못 갈 거야.
잘 살지 걱정되냐?
글쎄, 어딜 가든 과거에선 벗어날 수 없어.
자유로워졌잖아. 그럼 된 거지. 소미는 운도 좋네. 나한텐 좆도 없는 건데.
소미는 목표가 있었어. 대가를 치를 각오가 돼 있었고 그렇게 했어.
난 안 치렀다는 거야?
넌 네가 죽고 싶어서 죽은 거잖아. 영웅이 되려면 그 방법밖에 없었으니까.
하, 모르겠다. 어쩌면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지. 살아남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고. 그것도 아니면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최선의 선택을 내린 건가? 어느 쪽이든 난 그럴 각오가 부족했는지도 몰라.
너 자신한테 솔직해져 봐. 그러면 또 다른 의미에서 자유로워질 거야.
하, 한계는 남이 아니라 내가 정하는 거니까 깨 부숴라. 뭐 그런 거냐?
닥치고 구경이나 해.
제로 발사.
해냈네. 그럼 된 거겠지.